우럭 슬라이딩.
음, 여기 민물 낚시터 아닌데.
<laughs> 지금 현재 시각 예, 다섯 시 사십삼 분입니다. 대몰낚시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가장 예, 선재 들어갈 때마다 애용하는 미끼점입니다. 미끼도 많이 주시고 예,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세요. 예, 포인트도 잘 알려주시니까 아마 들어가면 자고 있을 거거든요. 제가 한번 볼게요. 춘자야. 오궁. 좋은갑다, 좋은가 봐. 어. 아, 그냥 바로 하나 사가면 될 것 같은데? 딴 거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요거랑 뭐
물꼬리 하나 하고
밑꼬리 하나? 뭐 요 정도? 여기 대몰낚시 오시면은 여기 사장, 친절한 사장님도 계시거든요. 예, 여기 또 사장님이 또 이제 잘 챙겨주시니까 미끼도 많이 줘요, 다른 데보다. 예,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가 좀 오래됐어요. 예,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매우 좋습니다. 다섯 시 삼십 분쯤에 도착을 해서 오십삼 번에 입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낚싯대를 폈고요. 오늘은 제가 유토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마가츠 엠에이치 구태 오십, 그 다음에 릴은 삼천 번 엘비디를 사용 중이고요. 찌는 일 점 오호찌 이렇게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저기 한 이 주 뒤, 삼 주 뒤부터는 이제 앞치기로 돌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장타 시즌에 돌입했기 때문에 장타를 쳐야 좀 입질이 좀 자주 오는 것 같습니다. 수심은 칠 미터, 칠 미터에서 좀 입질을 해줍니다. 낚시 한번 해볼게요. 이 호찌로 바꿔야 되겠다. <laughs> 이 호찌가 없어갖고 일 점 오 호찌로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어, 있으신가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사님이 이 호찌 주셔가지고 이걸로 이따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잠 보통 방류하고 잠잠해지고 한 십 분 정도 뒤부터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자, 입질 왔습니다. 우럭 살금살금 먹어요. 와, 진짜 간사하네요. 네, 바닥에서 지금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있다가 한번 채볼게요. 자, 아, 또 빠졌다. 아, 엄청 늦게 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세이코 바늘 쓰고 있거든요. 네, 세이코 바늘 십팔 호 쓰고 있는데도 우럭들이 빠져버려요. 제가 완전히 막 쫙 빠는 게 아니라 그냥 슬며시 들어가거든요, 입질이. 네, 조금 늦게 한번 채볼게요.
아, 앞에 이거 어디서 날라온 거요?
왔다.
내가 그 앞에 지나가는데 왜 내 건 안 먹고?
아, 아. 그래도 장타 쳐갖고 스물스물 끌고 오면은 한 마리씩 또 나와줍니다. 오늘 제가 봤을 때는 한 열 개, 열다섯 개 정도 할 것 같아요. 열두 시간 동안 한 시간에 한 마리씩은 잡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해보면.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이야, 잡으셨네.
드디어 한 마리.
<laughs> 거치대 들고 와도 되나요, 형님?
일로 와요.
진짜요?
응.
잠깐 와서 손 보고 갈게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응. 이렇게 멀리 치지.
일 점 오 오지라 한 이쯤 되면 걷어야 되나요?
아니, 조금 더 올려주세요.
아,
공 일자 라인까지는 그대로 가면
아, 어, 때렸다.
왔네.
네. 와, 와, 진짜 능하네.
바로 오죠?
와,
나이스. <laughs>
야, 또 이렇게 형님 버프 받아가지고.
공식만 알면 계속 뽑아낼 것 같아요.
예, 야,
한 일주일 정도.
여기 딱 가상의 가두리 생각하고 그 안에서는 다 해.
네. 아,
아니야, 아니야, 왜 이러는다니까?
크네.
섞여나, 작은 거.
응. 고기는 나이스! 아, 하나 정립. 아, 오늘 저기 홍희 형님이 동호회 분이신데 이렇게 좋은 포인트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게 됐습니다.
왔는데?
네.
입질, 어, 입질 왔어요.
네, 아이고 또 와, 대박이다, 대박. 고기 있, 고기는 있는 데서 잡아야 돼.
시작하면.
이게 없는 데서 잡는 게 아니야. 아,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아이 좋아.
아, 힘들어.
예?
힘들어.
아이 좋아.
또 힘들다 그러면.
아니, 아이 좋아.
아니.
아,
이제 끝내.
그니까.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지금 저기 가두리 빠진 곳에 봉이 지금 무너져 있나 봐요. 저쪽으로 계속 입질 들어오네요. 야, 자, 여기 형님 아니었으면 진짜 못 들어왔을 뻔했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형님. 예, 저희 팀의 이제 홍희 형님. 크, 낚시 잘하시는 분입니다. 나이스. 이야, 이야, 팔이 아프겠는데? 이야, 홍희 형님 한수. 이야. <laughs> 모자이크 안 해드려요.
이 정도 치면 돼?
<laughs> 네.
입질 온 거 아니야? 맞지? 그치. 어우, 좋아.
나이스. 이야.
하고 있어.
우와, 으라차차차. 야, 잘한다, 형님.
잘, 잘 잡아야지.
야, 역시 이 차이가 있네. 야,
아, 요즘에 너무 고기들이 예민해서.
네. 우와, 좋다, 좋다.
꺼도?
크다. 와, 큰데?
숨쳤어, 얘는.
감사합니다. 애들이 이제 백구마. 이야, 잘라야겠다. 어, 이제 머리 맞았는데? 아프겠어.
도둑놈도 한두 마리 있어, 지금.
어이 딸. 많이 잡았어.
우와.
왜 이제 일어났냐? 알았어.
동이 오징어 어땠어?
제 거 가져올게요, 형님.
오징어 여기 바통이가 봤어.
아, 있어요? 와, 물고 있는 줄도 몰랐어.
알았어?
물고 있는 줄도 몰랐어, 형님.
아니야.
야, 우럭 한 수터.
집게 있어. 집게 많어.
네? 아, 나 인간은 도구를 써야 되는데 괴물이 돼버렸나봐요.
급했지.
<laughs> 자, 들어가라. 형님하고 그때 박았을 때 낚싯대 부러졌잖아요.
어.
그때 이후로 안 부러져요. <laughs> 그래서 고마워요.
뭔 소리지? 아.
아니, 그때 이후로 파괴가 안 돼요. 제가 몇 번 박았거든요. 파괴가 안 돼요. 뭐 약간 뭔가 강화됐어요. 그래서 아, 대물 사장님이 삼만 원짜리 초리대로 갈아버린 게 아닌가.
찍었는데?
네, 나이스. 자, 아, 나이스! 야따. 좋아요, 형님.
오, 감았어. 씨. 파이프 감았다가 풀렸다.
풀렸어요?
응.
나이스. 아, 저도 아까 툭툭 느낌 나갖고. <laughs> 야, 역시 잘하십니다. 예. 홍희 형님. 제가 안 걸었죠? 안 걸었죠? 안 걸었죠? 으아. 아.
와, 우럭 슬라이딩!
몇 시에 갈 건가? 저녁 몇 시쯤?
이것도 운이야. 홍이 형님 만나갖고. 어. 입수! 지금 파이프 뒤로 살짝 넘겨서 살짝 살짝 고패질 하면은 되게 잘 먹습니다. 아, 어, 들어왔다.
좋아.
자, 우럭 서서히 잠깁니다. 찌가. 자, 톡톡톡톡톡톡. 자, 갈게요.
그래.
아, 알겠다.
응?
알겠어. 거기 찌 터진 데 있잖아요.
어.
거기 파이프 붙어 있는 것 같아.
그쪽 근처에 있어.
그래서 우쪽으로 흐르다가 먹는 것 같아.
근데 좀 떨어져서도 먹어.
예.
이게 웃겨. 그냥 가상의, 가상의 가두리 그려놓고 그 안에는 다 있어.
그냥 많아요, 고기가. <laughs> 예. <laughs> 맞아요.
이쪽이 안 좋은 게 이거야.
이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똑똑. 아, 어딘가에 송어 탈 것 같은데 송어가 안 타네.
라이징이 없어, 새벽에.
음, 음, 예.
원래 해질 때랑 새벽에 라이징 해야 되잖아. 그게 하나도 없어.
음, 빙어 주워 먹더라고요, 아까.
앞에서 비비고.
어, 왔어요. 자, 스물스물 찌 잠기거든요.
어, 지금 이따 나갈 때 그때 찾아가려고 그러거든요.
예. 자,
그거 거기다 보관해 주시면 이따 갈 때 찾아가.
자, 물어라.
예, 어차피 집에 와서 끓여 먹을 거라. 응? 네.
이야. 아, 날 잡고 홍이 형님이랑 와야겠는데? 홍이 형님이 어복이 좋네. 아,
낚시를 잘하는 거야.
어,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나올 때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 이제 또 옷만큼 늘어서 들어가라잉. 와, 대왕 우럭이다. 대왕 우럭.
그렇지, 이거 옛날에 뭐. 뭐야,
오자 우럭이다. 오자 우럭.
힘이 다 됐어. 가두리 다시 운동을 보네.
왔다.
그렇지.
자, 살살 살살 살살.
어,
이야,
해봐봐.
약했어요. 우차차 우차차
나이스.
우차차.
떠줘야 돼?
아유, 아니죠. <laughs>
그만한 거 아니면 안 떠.
아, 그만한 거 없어요. <laughs> 우럭 슬라이딩.
음, 여기 민물 낚시 아닌데?
<laughs> 가만히 있어 보세요. 자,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그니까요. 계속 나오네. 지금 저쪽 봉, 봉 쪽 있는 주변 말고 살짝 우측으로 해서 좀 흘리다가 고패질 계속 해주면은 계속 먹어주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오십팔 번 방. 예. 오십, 예, 오십팔 번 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 때려놔.
와, 아, 힘들어.
안 나와?
이십일 번도 잘 나오는데요?
잘 나와.
가두리 안 나오고 장타에.
어.
예, 사십 마리 잡았던데요?
와우.
예.
거기도 꽤 나오네.
예.
어우, 좋아. 한 마리.
한 마리. 와우. 크, 딱 좋다. 아, 자, 뭅니다. 예. 제 것도 슬금슬금 들어가기 시작해서요.
좀 날라가야, 요 정도는 날라가야.
자, 자, 물어라.
들어간다. 들어간다.
물어라.
왔다.
물어라.
뭐야, 안 가져가는 거야?
예, 물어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자, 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두 번 챔질. 우와.
아, 너무 재밌다. 이거 뭐 거제 가겠나? <laughs> 아,
근데 그 바다 삼, 사십 미터에서 끄집어 올리는 거랑 좀 틀리지.
음. 아, 그쵸. 십오 미터 뭐 이십오 미터 이러니까. 아,
그 줄을 또 한 팔십 미터, 칠십 미터 막 주잖아.
예,
참돔 같은 거, 흘림 낚시 가면.
맞아요. 아, 이번에 부시리 갔다가 어깨 너무 아파갖고,
그 시기는 이거 차야 돼.
예?
벨트 차야 돼.
그것도 이제 유튜브 각 찍는다고 한 손 제압하다가, 아, 죽는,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몸살 나, 몸살.
드롭빵!
손질하면서도.
감사합니다, 사모님. 잘 놀다 가요. 감사합니다, 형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십일 번 방으로 지금 옮겼고 오십삼 번에 있다가 이십일 번으로 왔습니다. 지금 카메라 지금 꺼놓은 동안 한 다섯 개 나온 것 같아요. 다섯 개. 아, 지금 찌 살짝 누웠고, 물고 가라. 아, 먹고 있나 보구만. 먹고 있나 보구만. 물고 있네. 예. 아,
이 수심이 맞나?
아,
저기 건 거 아니지?
아, 걸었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
아니, 내, 내 낚싯대를 걸었어. 편지, 씨. 근데 거기서 바로 풀어야 돼. 화면 그만 보고 내가 안
맞춰줄게요, 제가. 감으세요.
아, 저기 옆바람이라 포인트 안 들어가가지고. 너무.
지금 수심은 완전 바닥을 노리고 있고요. 놓쳤어요? 나이스! 우리 또 현수 형님까지 환수합니다. 바늘은 세이코 바늘 십팔 호. 요거 대물 가면은 삼천 원에 팔아요. 근데 잘 안 빠집니다, 우럭이.
아, 이거 못 찍.
여기 있잖아요. 고기 돌아다니잖아.
어?
우럭.
어딨어?
여기 앞에 내 초리대 끝에.
어, 그렇다.
응.
어, 저거 잡어.
<laughs>
앞치기를 해도 되겠는데?
저거 잡어, 저거.
이런 거 잡으면 불법이에요.
아, 진짜?
응.
뭐 저거?
예, 낚시대에선 뜨면 안 돼요.
응. 왜?
뜰채로.
뜰채로 뜨면 안 돼.
아, 어, 되게,
예.
뜨잖아. 여기다 물 집어넣잖아.
되게.
쟤 바로 도망가.
아, 오, 징그러.
요런 미세한 고패질이 조과를 좌우한다 알아요?
아유,
그물 아래를 훑는 거라 안 걸려요.
안 걸리게 쳐야지. 걸리게 치면 안 되지.
너무 또 바닥을 주면은 그물에 걸려요.
야, 아무리 친다면 그물.
아유.
예, 저렇게 되면 이제 낚싯대가 이제 부러지는 거예요.
이러다가 낚싯대 풀어먹는 거야. 내가 몇 번을 풀어주라고.
음.
바로 던지자마자 감았는데 걸렸네.
걸려가지고.
음.
뭐야?
잘 쳐야 돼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해볼래요? 응.
잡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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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오,
오, 미안해.
쭉 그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뭐냐 이거.
왜? 뭐야?
된다?
오!
살아있는데 쬐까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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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이야.
아유, 예. 와, 크다.
어, 잘 산다.
크다.
이거
응.
이야.
신호생?
음, 지금 배터리가 삼 퍼센트라서 이제 고기는 한
형이가 한 마리 잡고 그다음에
수명도 있어?
이 정도까지 많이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덩치가 못 들겠다. 어머야. 야, 버려, 버렸다, 버렸다.
우와. 아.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저 찌가 보이시죠? 예, 저기서부터 왼쪽으로 한 십 미터까지는 입질이 좀 활발하게 자주 와주었고요. 예, 봉 근처로 가게 된 경우에는 밑걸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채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기까지는 흐르시지 마시고 저 찌 있는 위치에서 십 미터 더 안쪽으로 흐르시면 되겠고, 미끼는 빨간 오징어를 쓰고 수심은 릴 시트에서 다시 첫 번째 가이드까지 올려서 릴 시트까지 내리시면 약 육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칠 미터에서 그 정도 수심 맞춰놓고 하시면은 지금 시즌 손맛 많이 보실 겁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십일 번 망에서 이렇게 마무리 한번 지어봤습니다. 아, 더 할 수 있는데 거제도로 넘어가야 돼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 안녕.
어, 저도 한 마리만 줘요. 저도 한 마리만 줘요.